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이 오늘 생각이 좀 났습니다. 송은근 목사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송은근 목사님이 돼서 제가 뭐 따로 이렇게 비중을 들여서 영상을 찍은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럴 만큼의 가치 또는 의미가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뭐 상대해봐야 제 격만 떨어지는데 뭐 굳이 상대하겠습니까? 네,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하나 찍지 않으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 만큼 좀 이렇게 재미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헤세드 선교사님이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조우행 목사님, 조나단 목사님이 화가 많이 났어요. 근데 이번에 화가 많이 난 거는 저 때문에, 이 안희환 목사 때문에 화가 많이 난 게 아니에요. 이동욱 회장님 때문에 화가 많이 난 게 아니에요. 송은근 목사님 때문에 화가 많이 난 거예요. 송은근 목사님 보고 막 뭐라고 막 예, 얘기하시더라고요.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자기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언급하지 말라고. 그 다음에 안희환과 싸우지 않으려면 당신이나 싸우지 말라고. 그리고 걸리적거린다고, 꺼지라고. 또 웃음이 <laughs> 나오네요. 아이고 참. 에, 조나단 목사님, 조우행 목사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도 아군이었잖아요. 아군. 아니 같은 편인데 그 연세도 있으신데 그런 식으로 망신 주는 말을 막 하면 어떡합니까? 하기야 뭐 그런 거 개념이 있으면은 전광훈 집단이 아니죠. 그런 개념, 예의 그런 걸 좀 아는 사람들이라면은 심하보 목사님에 대해서 어른이신데 형님이신데 그런 식으로 함부로 인격살인 안 했겠죠. 그런 수준이 일절 안 되는 사람이니 뭐 예의고 매너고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송은근 목사님이 참 안 되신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평생 목회를 했는데 목회가 안 돼요. 성도가 다 떨어져 나가요. 생활 유지가 안 돼요. 뭐 성도들이 있어야 헌금을 하고 헌금이 있어야 담임 목사 사례비라도 나올 텐데 이럴 수 있는 구조가 전혀 안 되잖아요. 그러니 유튜브로 먹고 살기 위해서 그냥 애를 많이 쓰잖아요. 전광훈 집단의 그 후원, 또 조회수가 많이 나와야 광고 수익이 좀 생기고, 그러니까 기를 쓰고 전광훈 목사님한테 아부를 하잖아요. 조나단 목사님에게 아부를 하잖아요. 얼마나 아부를 심하게 합니까? <laughs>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공을 들이고 애쓰고 오랫동안 아부를 하고 애를 쓰고 수고를 했는데 그냥 그게 일순간에 날아가 버린 거예요. 참 안타깝죠. 어, 예전에 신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송은근 목사 제일 얄밉다고. 근데 요 얘기를요 여러 사람이 해요. 이동욱 회장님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 사실은 어, 전광훈 씨의 유튜브 추종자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그 많은 유튜브 추종자들 중에서 가장 이렇게 격이 떨어지는 분이 송은근 목사님이시잖아요. 왜냐면은 다른 사람들이야 젊잖아요. 그리고 뭐 목사님도 아니고, 그리고 뭐 사회적인 면에서 볼 때 뭐 사실 이렇게 번듯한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송은근 목사님은 어른이시잖아요. 그리고 목사님이시기도 하고. 근데 수준이 똑같으니까 결과적으로 따져보면 수준이 제일 낮은 거죠. 목사님이 어른이 그러니까. 젊은 사람하고 어른하고 똑같이 엉뚱한 짓, 어리석은 짓을 하면은요, 어른이 더 형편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 심하보 목사님 그 가죽 발언, 그 가죽 발언이 뭐예요? 전광훈의 실체를 드러내겠다 그 얘기잖아요. 근데 그걸 가지고 그때 뭐라고 방송해봤어요? 전국에 있는 사모님 들으라고. 참, 참 안타깝죠. 깝깝하죠. 이 세상에 사람이 어리석고 또 모자라다 해도 그런 식으로 이 말도 안 되는 걸 전국 사모님을 들먹이면서. 근데 이번에 아마 정신이 바짝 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정신이 좀 들고 좀 제대로 분별을 해서 이제라도 좀 똑바로 행동하면은 다행일 거고, 어, 그게 안 되면은 뭐 더 이상 이제 더 이상 뭐 기대할 여지가 손도만큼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사실 또 이제 씩씩거리만 하지, 흥분해가지고 잠 못 자기는만 하지 반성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참 불쌍한, 좀 비극적인, 그리고 비극적이면서도 코미디 요소가 섞인 전광훈 집단의 모습입니다. 저를 웃게 해주신 거는 감사합니다. 웃음이 그냥 빵 터지고 말았는데, 아유, 참, 참 안타까운 일이죠. 하여튼 저 잘못된, 그 왜곡된 전광훈 집단 속히 무너지고 수많은 영혼들, 가스라이팅된 불쌍한 사람들 빠져나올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하시다. 할렐루야.
이거는 일반 시사방송이 아니에요. 전쟁 방송이고 싸우는 방송이지. 그러나 우리는 영적 싸움이다. 이거 봐요. 아니 전광훈 목사님도 어? 전광훈 목사님도 전광훈 목사님 이름으로 오늘 예? 저 이동욱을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어요. 그런데 누구는 전광훈 목사님 싸움을 중단하세요 했는데 전광훈 목사님은 지금 이성희 변호사한테 이동욱을 고소하라. 그럼 싸움을 하지 말라고 했으면 고소를 하지 말아야지. 아니 전광훈 목사님이 시키지도 않고 조나단 목사가 그렇게 하라고도 안 했는데 왜 자꾸 잘난 척하고 뭐 열 가지? 이동욱하고 안희환하고 이제 싸움을 중단해야 될 열 가지? 그게 그게 전광훈 목사님을 위하고 조나단 목사를 위한 거요? 아 필요 없어요. 위하지 마세요. 우리 방송 오지 마세요. 우리 이름 거론하지 마세요. 나를 극찬했다고? 나 칭찬하지 마세요. 왜 내 이름을 왜 올려? 왜? 그냥 둘이 싸우지 마세요.
이동욱하고 안희환하고 본인이나 싸우지 마세요. 왜 자꾸 우리한테 일을 참견하고 난리요. 자, 좋아요. 어쨌든 뭐 그것도 나는 이것도 뭐 제가 혈과 육으로 싸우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무조건 전광훈 목사님의 뭐 전광훈 목사님을 또 우위한다고? 우위하기는 무슨 놈의 우위해요. 그러게 그게 우위하는 거요? 아유, 나보고 말이요, 육적인 싸움이래. 내가 육적인 싸움을 해요? 게임도 안 되게. 그러니까 걸지럭거리는 것들은 다 쳐낸다 이거예요, 저는. 자, 됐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하고.